안녕하세요. COS Pro 1급 1회의 3번 문항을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열 형태의 식을 계산하려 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식은 두 개의 자연수와 한 개의 연산자, 연산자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중 하나라고 되어 있고요. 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어진 식이 1, 2, 3 더하기 12라면 2를 계산한 결과는 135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문자열로 이루어진 식을 계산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간단한 프로그램 구조를 작성했습니다. 1단계는 주어진 식에서 연산자의 위치를 찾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단계는 연산자의 앞과 또 뒤에 있는 문자를 각각 숫자로 변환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주어진 연산자에 맞게 연산을 수행하는 겁니다. 문자 형태의 식이 매개 변수로 주어질 때 식을 계산한 결과를 리턴하도록 솔루션 함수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위 구조를 참조해서 코드가 올바르게 동작할 수 있도록 빈칸에 주어진 function A, B, C 함수와 매개 변수를 알맞게 채워주세요 라고 나와 있고요. 매개 변수 보시면 문자 형태의 식이 솔루션 함수의 매개 변수로 주어지고 그 식은 연산자 한 개와 숫자 두 개가 결합한 형태다. 연산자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만 사용되고 숫자는 1 이상 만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리턴 값 설명을 보시면 expression에 계산한 결과를 리턴하는데 문자열로 반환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expression은 문자열 형태고 결과는 정수 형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function A, function B, function C가 주어지게 되는데 각각에 대해서 어떤 동작을 하는지 분석부터 해볼까요? function A는 숫자 두 개 받고 연산자 받아서 실제 연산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숫자와 연산자를 받아 연산한 결과를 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연산해서 결과 반환하고 있죠. 그리고 자, function B 같은 경우는 exp를 받아서 그 exp를 하나씩 인덱스와 함께 이렇게 꺼내서 그 value가 더하기거나 빼기거나 곱하기인 경우 그 인덱스를 반환하게 돼 있어요. 이거는 연산자의 위치 찾는 거네요. 그쵸?
이 exp라는 게 식이고요. 그 식에서 한 글자씩 한 글자씩 꺼내서 value에 넣어주는데 enumerate라는 것이랑 같이 쓰니까 인덱스 0, 1, 2, 3, 4라고 하는 숫자랑 같이 반환해 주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다. 여기다 쓰는 것보다 별도로 이 위에다가 한번 테스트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enumerate라는 것은 많이 쓰이는 함수이기 때문에 꼭 이해를 해두셨으면 좋겠거든요. 여기다가 제가 1, 2, 3 더하기 1, 2 이렇게 줘볼게요. 그리고 print index value라고 하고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인덱스는 0부터 시작해서 0, 1, 2, 3, 4, 5 이렇게 하나씩 증가하는 숫자고 여기 있는 value는 실제로 문자예요. 1, 2, 3 더하기 1, 2 이것이 하나씩 빠져나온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enumerate에 원래 반환되는 것은 tuple이에요. 그래서 그 tuple을 지금 이 부분에서 타겟에서 unpack해서 넣어준 것 뿐이죠. 그리고 이 enumerate에서도 시작하는 번호를 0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줄 수 있거든요. 만약에 스타트를 1로 주게 되면 반환하는 번호가 이렇게 1번부터 하나씩 증가하는 숫자가 됩니다. 대부분은 이제 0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 0부터 시작할 때는 그 스타트를 적어주지 않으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enumerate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여기 for문에서 만약에 여기 나오는 하나의 항이 tuple이다. 그러면 바로 타겟의 목록을 주어서 unpack할 수 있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를 받아서 이렇게 unpack하는 것도 있지만 얘를 이 부분에서 바로 unpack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 꼭 숙지해 주시고요. 그 다음 function C 같은 경우는 여기 인덱스 번호 받은 것 있죠. 그래서 수식에서 그 인덱스 번호 전까지를 숫자 A, 그 다음에 그 인덱스 번호보다 하나 증가된 위치부터 끝까지를 숫자 B라고 해서 int로 형변환해서 숫자 두 개를 tuple로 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숫자를 반환하는 거죠. 그럼 솔루션 이제 채워볼까요? 처음에 인덱스 찾는 거죠. 인덱스 찾는 것은 function B입니다. 그래서 여기 function B고 그때 주어야 되는 것은 식이죠. expression.
그리고 여기 인덱스 받았고요. 인덱스 받고 그 다음에 숫자 두 개를 반환받아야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uple로 반환받은 것을 name에다 unpack하는 거예요. 이게 name unpack. 그러면 여기에 function C가 되겠네요. 그리고 function C에는 expression 하고요. 그 다음에 인덱스 가야 되죠. Exp에 인덱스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uple이 반환되는 것인데 그 tuple을 unpack해서 first name과 second name에다가 넣어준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연산해야 되죠. 연산하는 것은 function A. 그래서 숫자 두 개와 연산자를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function A라고 채워주시고 숫자 first num하고 second num 그리고 연산자의 위치 exp, 잠깐만요. 위치가 아니라 연산자였죠? 오케이. 연산자를 줘야 되니까 expression에서 exp index에 있는 연산자를 찾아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은 실제로 식 주고 솔루션에 그 식을 넣어서 결과를 받아 출력하는 부분이죠. 실행해 볼까요? 자, 결과 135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파이썬답게 문제를 푼다면 이렇게 풀지 않아도 됩니다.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솔루션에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function ABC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저에게 그냥 풀어라 라고 한다면 이렇게 풀 거예요. 다 필요 없어요. 그냥 mySolution이라는 함수 만들어서 식 주고 eval이라는 함수를 쓰시는 거예요. 이 eval이라는 것은 식을 문자 형태로 된 식을 주면은 그것에 대한 결과를 구해서 반환해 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솔루션이 아니라 mySolution으로 풀어주게 되면은 한 줄, 두 줄, 두 줄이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많은 코드 작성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학습을 하시는 것은 파이썬에 대한 어떤 활용법만 익히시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어떤 로직의 구현 방법, 여러 가지 파이썬에 있는 기능들의 활용 방법을 testing하는 것이기 때문에 답만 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어떤 식으로 구현했는지 한 번씩 보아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코드들도 사실은 여러 가지로 구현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function A를 구현해라 라고 한다면 굳이 else if 안 쓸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return으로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바로 여기서 return 되고 끝날 거거든요. 그러니까 else라는 말이 필요 없다는 거죠. 굳이 여기 return이 있는데 else까지 붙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것도 이렇게 쭉 나열할 수 있지만 저라면 value 한 다음에 in 연산자를 쓰겠어요. 그리고 in 연산자 속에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이렇게 써서 구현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value가 이 목록 안에 들어있으면 true 아니면 false가 되거든요. 그래서 구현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랬을 때 그런 구현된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이 시험에서의 목적이에요. 여러분들이 구현 능력을 키우는 것보다 구현 능력을 테스트하는 문항은 따로 있고요. 분석 능력을 테스트하는 문항이라고 봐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 직접 바꾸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을 좀 봐주시게 되면 이제 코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향상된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다음 문항에서 뵙겠습니다.